루마. 저는 이제 내일 자가격리가 끝나는데요. 자가격리가 끝나면 할 일이 되게 많아요. 뭐 카드도 만들어야 되고 민증도 새로 받아야 되고 뭐 친구들도 만나야 되고. 그런데 어제 딱 자려고 누우니까 하나가 또 생각났어. 안과를 가야 돼요. 제가 군인일 때, 그러니까 2018년 1월에 군대에서 렌즈삽입 수술을 했어요. 렌즈삽입술 뭔지 알죠? 여기 눈 안에다가 렌즈를 박는 건데 벌써 한지가 2년 6개월 정도 됐죠. 근데 저는 지금 안경을 끼고 있잖아요. 렌즈삽입술을 했는데 안경을 끼고 있잖아. 이게 왜 제가 지금 안경을 끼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2018년으로 넘어가면 저는 2018년까지 살아오면서 저보다 눈 나쁜 사람을 실제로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요. 그때 당시 시력이 마이너스 13 정도 됐으니까 진짜 나는 실제로는 못 보고 인터넷에서만 간간히 봤던 거지. 어디 처음 보는 사람이나 사람들 있는 데 가서 와, 나 눈 진짜 나쁘다 이러면 자기도 눈 나쁘대. 갖고 와봐. 안경 갖고 와봐. 써보면 내가 훨씬 나빴지. 약간 그런 걸로 자부심을 가질 만한, 이런 걸로 자부심 가지면 안 되지만 눈 나쁜 걸로는 내가 짱이다, 이런 레벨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군대에서 사격을 하려는데 안 보이는 거야. 나는 그때 안경을 쓰고도 시력이 0.3 이렇게 나왔으니까 사격을 하고 싶은데 안 보입니다. 그랬더니 뭐 시력 교정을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라식, 라섹, 뭐 스마일 라식 뭐 이런 거 많잖아. 그런 거나 이제 해보려고 안과를 이제 물어보니까 너는 그런 거 세 개 다 못하고 렌즈 삽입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렌즈 삽입을 하기로 했죠. 근데 렌즈 삽입을 하는데 너무 잘 보이는 거야. 안경 벗고도. 안경 벗고도 지금 사실 잘 보여요. 0.6 정도 되는데 난시는 교정을 못하고 그냥 근시만 0.6. 그래서 이 안경은 난시 안경이에요. 난시 안경. 왜냐면 렌즈 삽입술을 할 때 난시까지 교정을 해버리면 그게 뭐가 문제가 있대. 아무튼 그래갖고 근시만 교정을 했는데 제가 1월 달에 수술을 받고 2월 말인가? 다 나은 것 같아가지고 어디 이제 운동장 쓱 가가지고 축구, 제가 원래 축구 좋아하거든요. 이러면 안 됐었는데 그냥 공 몇 번 쓱쓱 차고 막 그랬어요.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여기 코앞에서 공을 오른쪽 눈에 존나 세게 맞아가지고 그때 당시에 망막에서 피가 나고 유리체가 파열되고 막 해서 아무튼 이렇게 공 맞자마자 눈을 뜨는데 안 보이는 거야. 이러면 눈 잡고 거기 가가지고 눈이 안 보입니다 하니까 바로 대학병원으로 갔거든요. 근데 대학병원에 가니까 거기서도 아, 실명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큰 병원으로 가야 된다. 빨리 가라. 그런 거야. 근데 가기 전에 이 렌즈삽입 수술했던 그 병원으로 먼저 갔죠. 그랬더니 아, 이 정도는 약 넣고 좀 치료하면 될 수도 있다. 말이 다 다르잖아, 사실. 사실 여기서는 내가 큰 병원에 가야 됐었는 게 맞는데 그냥 어쩔 수 없지. 내 잘못이었으니까 그냥 치료하는 걸로 선택을 하고 부대에서 또 한 달 정도 이렇게 누워가지고 지냈어요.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은 또 괜찮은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전역하기 3달 전인가? 이번에는 풋살을 했어요. 내가 축구에는 진절머리가 나가지고 눈 맞을까봐. 풋살은 사실 공이 막 높게 하진 않잖아요. 그래서 풋살을 했는데 진짜 그날도 이상하게 오랜만에 풋살을 했는데 공이 이렇게 살짝 맞았는데 또 나간 거야. 앞에 안 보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또 병원 가가지고 아, 이거는 이제 진짜 실명이다. 병원 가는 길에 이렇게 생각했어. 아, 이거는 진짜 실명이다. 병원 갔는데 거기서도 이제 심각하다고 하는 거지. 근데도 치료가 된다고 하니까 일단은 또 치료를 받았는데 오, 다행히도 다 나았어. 다행히도 다 나았는데 오른쪽 눈 시력이 0.1에서 0.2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오른쪽 눈이 시력이 더 떨어진 것 같아. 그리고 병원을 주기적으로 방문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못했잖아요. 왜냐면 호주를 다녀왔으니까. 호주에는 못하잖아. 딱 봐도 못할 것 같잖아. 뭐 하겠지만 겁나 비쌀 것 같잖아. 그래서 지금 10개월 동안 검진을 못 받았거든요. 그래서 살짝 지금 불안하긴 해서 바로 안과를 갈 생각이고. 왜 병원을 가야겠다 생각을 들었냐면 여기 오른쪽 눈이 뭐라 해야 되지? 좀 욱신욱신? 그래가지고 안과를 가야 될 것 같고. 하여튼 안경을 왜 쓰냐? 난시 교정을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건 난시 교정용이에요, 사실. 이거 쓰면 확실히 잘 보여. 근데 이 안경을 아침에 바로 일어나서는 안경 안 써도 잘 보이거든요. 근데 안경 맛을 한번 아침에 들여버리면 안경 계속 써야 되는 거고, 이렇게 안경 빼고 하루 종일 생활하면 안경 빼고 하루 종일 생활을 하는 거고, 그런 거예요. 이제 뭐 여자를 만나러 간다. 그럼 아침부터 안경 일부러 안 쓰지. 안 쓰고 있다가 하루를 그렇게 보내는 거지. 근데 뭐 남자애들을 만난다. 그럼 PC방 가서 롤 하겠죠? 안경 바로 쓰고 생활하는 거지. 지금이야 뭐 밖에 나갈 일이 없어서 안경 쓰고 있거든요, 사실. 근데 이제 내일 나가니까 설렌당. 자, 이제 렌즈삽입술 내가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, 장점과 단점 이런 걸 말하자면, 일단 렌즈삽입술은 하자마자 잘 보여. 하자마자 욱신욱신 하긴 하지만 겁내 잘 보여. 그냥 대박이야. 나는 왜냐면 수술하기 전에는 안경 끼고도 0.3이었으니까 사실 지금 안경 안 낀 거가 더 잘 보이거든요. 옛날에 안경 썼던 거보다 끼자마자 잘 보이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빼면 되잖아. 그런 장점. 이거 말고 일단 없고요. 단점. 이 의사도 그랬는데 백내장, 녹내장 뭐 이런 게 올 수가 있다 그러네. 근데 나는 뭐 괜찮은 것 같아. 지금 렌즈삽입술 기한이 20년인데 제가 3년 지났으니까 17년 남았거든요. 17년 있다가 빼야 되는데 와, 그땐 세상이 어떻게 보일지도 모르겠다. 더 좋은 수술이 나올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일단 수술했거든요. 17년 후면 몇 살이야? 40살. 40살 때 이걸 렌즈를 빼야 된단 말이야. 40살이면 한참 젊은데 그때 다시 이런 안경 쓰고 다니면 또. 아무튼 눈이 너무 나쁘면 라식, 라섹, 스마일 라식 이런 거 다 못하니까 눈 관리 잘 하시고요. 근데 요즘은 또 라식, 라섹, 스마일 이런 거 다 안 하는 추세라던데? 다 요즘 렌즈삽입 이런 거 한다던데. 하세요. 아, 가격은 550만원. 550만원. 젠장. 내가 아니라 부모님이 내주시긴 했지만 550만원이면 한 학기 대학 등록금인데 너무 비싸지 않아요? 근데 비싼 카페 개잘 보여. 네이스. 자, 그러면 룸빠.